자, 여러분들 짤랑짤랑 짤랑짤랑. 네, 여러분들 2025년도 여러분들 3월달 닭띠 운세입니다. 정말 눈물이 나요. 너무 내가 사는 게 힘들었어요. 자, 여러분들 20대 빼고 33살 계유생입니다. 네, 45살 신유생입니다. 57에 여러분들 기유생입니다. 69세 여러분 정유생입니다. 여러분들 81 을유생 있습니다. 여러분들 33살이나 하시는 분들, 계유생분들 너무너무 금전운이 좋아요. 참 작년에가 많이 힘들었거든요. 우리 33살 하시는 분들 금전운은 있어요. 근데 조금 직장에서 안 좋아요. 뭐가 있다? 구설수가 있고요. 시비수가 있고요. 자꾸 위에서 나를 까리치고요. 밑에서 나를 올라쳐요. 가운데서 내가 자꾸만 탕탕탕 맞는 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회사에 다니시고 직장을 다니신다면은 이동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3월 달에는 과감하게 이동하세요. 네. 사업하시는 분들 그닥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되도록이면은 투자 받아서 뭐 하겠다. 여러분들 남의 돈 빌려갖고 잘 되는 사업 못 봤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내가 돈 벌어서 하세요. 나머지 대출 받더라도. 자꾸 뭔지 모르게 뭔가를 꾀한다고 합니다. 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금 머리가 지끈지끈 아픕니다. 매매온기 들어와 있네요. 그래도 그나마 매매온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뭔지 모르게 내가 투자해서 손해본 것 중에서 매매해서 여러분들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애정의 온기 너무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건강의 온기는 조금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3월달은 여러분들 조금 시들어요. 여러분들. 자, 45살입니다. 자, 45살의 신유생 여러분들. 진짜 이 사람들은요, 30대 때 꼬꼬라진 사람들 너무 많아요. 일단 3월달 금전 좋아요. 예. 이제 중년복이 생기는 거예요. 초년, 중년, 말년, 노년. 중년의 복이 들어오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근데 사업적인 면모에서는 두각을 못 나타내요, 이분들이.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욕심을 안 부렸으면 좋겠어요. 저 같으면은. 욕심 부리지 마세요. 자, 매매운기 떨어집니다. 막 급하게 뭐를 팔아야 돼. 그러면 급매로 처분하지 않는 이상 매매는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애정의 온기 떨어지고요. 닭띠도 좀 외로운 사주거든요, 여러분들. 모든 띠들이 다 외로운 사주인데 유난히 신유생들이 그래요. 신유생들이. 근데 사람은 잘 붙어. 사람은 잘 붙는데 희한하게 외로워. 건강은 좋아요. 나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자, 그 다음으로는 57세 기유생입니다. 이분들 금전적인 면모에서 되게 좋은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직장 내에서도 여러분들 조금 안 좋다라고 나와요. 이분들 자꾸 직장에서 걸리네요. 뭔지 모르게 12수. 약간 직장에서 송사가 보이거든요. 송사. 내가 뭘 잘못해서, 뭘 실수를 해서 내가 이걸 물어내야 된다든지 이런 게 생길 것 같아요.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세요. 사업적인 부분 저 권하지 않습니다. 3월달에 이분들 다 사업하지 말라고 많이 나오네요. 3월달에는 여러분들 투자 금지입니다. 투자 금지. 하지만 운은 들어와요. 대운은 들어옵니다. 자, 매매 운기 좋습니다. 매매만 잘 돼도 여러분 눈물이 뚝뚝뚝 떨어질 정도로 여러분들 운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애정의 운기 여러분들 별로 안 좋아요. 옆 사람한테 잘해주고 이미 떠나간 걸 어떡할까? 있을 때 잘해줘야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에? 있을 때 잘해주세요. 응? 떠나가고 후회하지 마시고. 건강이요? 여러분들 좀 챙기셔야 돼요. 우리 닭띠분들 건강이 좀 다들 안 좋으세요. 건강 챙기세요. 69세입니다. 정유생입니다. 자, 금전적인 면모에서 되게 좋은 걸로 여러분들 사료가 됩니다, 지금. 근데 직장 내에서 여러분들 조금 힘든 난항수가 보이고요. 직장은 좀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들 3월달에 투자 금지. 용궁도령 제일 많이 쓰는 거 투자 금지. 아니면은 오도방정 금지. 내가 뭘 하겠다고 깝치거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매매 운기 들어와 있습니다. 대신에 매매 좋고요. 내가 조금이라도 가격을 후려쳐서라도 여러분들 매매를 빨리 팔아버리는 게 이득이에요. 대출이자 나가고 이거 할 바에는 그냥 파는 게 나아요. 애정의 운기 좋습니다. 근데 이분들 건강이 안 좋아요. 아홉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심혈관, 허리, 지금 보면 여자분들은 자궁, 남자분들은 가슴, 약간 위쪽, 온몸이 좀 많이 안 좋은 걸로 나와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건강검진을 받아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81살입니다. 을유생입니다. 금전적인 면모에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말년에 복을 받는 거죠. 자, 이분들 직장의 온기. 내가 뭐 81살에 무슨 직장이야. 그런데 저희 아버님도 지금 일하고 계신, 사업하고 계십니다. 직장에서도 나쁘지가 않고요. 하다못해 내가 조그맣게 조그만 회사에 뭐 경비원으로 있더라도 어찌됐건 간에 요즘 80대가 옛날 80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사업적인 면모에서도 닭띠분들 좋은 쪽으로 나타납니다. 내가 대기업 회장이 됐거나 중소기업 회장이 됐거나 뭔지 모르게 대표 소리 듣고 살아야 돼요. 근데 매매 온기 없고요.
자, 뭔가 매매를 시킬 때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 과감하게 그냥 버리세요. 자, 애정이 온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애정 나쁘지 않고요, 여러분들. 자, 건강은 좀 챙기실 나이가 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건강은 좀 챙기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2025년도 이제 을사년이에요. 3월달 여러분들 닭띠 운세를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엑소시스트 용궁도령 최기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